오늘 본문 마지막 절을 보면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누구나 다 복을 받기를 원해요. 사람들은 거짓 복을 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처럼 보이지만 그 안을 깊이 살펴보면 복이 아니라 오히려 더 고통이 따르고 상처와 아픔을 당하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돈 많이 버는 거 그럴듯해요. 그게 보이는 것 같고 편리하고 좋아 보여요. 그러나 그 속에 들어가면 그 물질로 인한 많은 고통이 반드시 있기 마련이에요. 명예도 그렇습니다. 겉보기에 호화로워 보여도 그 명예를 얻기 위해서 또 명예를 얻고 나서 얼마나 많은 공격과 비판과 또 탄식과 한숨을 가져오게 합니까? 쾌락도 마찬가지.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복 같아 보여요. 좋아 보여요. 편리해 보여요. 그러나 그 속에 파고 들어가면 오히려 화려해 보일수록, 더 멋있어 보일수록, 더 많이 소유할수록 그것은 더 큰 문제가 발생하게 되고 그 속에서 허우적거리는 절망으로 빠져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무엇이 진정한 복인가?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복이라. 이 복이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 원어나 헬라 원어를 보면 복은 하나님이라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왜 그런가 하면 모든 복은 인간이 만들어내는 인간의 생산품이 결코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복을 받으려면 그 복의 원천 되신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복을 받을 거 아닙니까? 만복의 근원 하나님. 하나님이 만복의 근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나서는 복을 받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 떠나서 세상에서 복을 받으려고 힘들어하고 괴로워하고 또 세상에서 오히려 많은 배신당하고 아픔을 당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게, 이 만복의 근원 되신 원천이 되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게, 그게 복이고 모든 복이 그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사람은 누구를 가까이 하느냐에 따라서 그 인생이, 그 장래가 결정이 됩니다. 아니, 어렸을 때 아이들이 학교에서 나쁜 학생을 만나게 되면, 나쁜 친구를 사귀게 되면 자칫하면 평생 악한 길로 빠지기 쉬워요.
악한 사람을 가까이 하면 악한 사람이 되고 선한 사람을 가까이 하면 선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누구를 만났느냐 그 인생을 결정 주어주는 거예요. 저도 어렸을 때 충영계 다니면서 좋은 은사를 만나가지고 오늘날 목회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가지는 가장 큰 복 중에 하나가 만남의 복입니다. 그래서 먼저 중요한 건 하나님을 만나야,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거기서부터 우리에게 복이 흘러 들어오는 거예요. 여러분, 가까이 한다는 건 매우 중요합니다. 가까이 하는 것은 곧 닮아가게 돼요. 저도 한번 멋지게 속은 적이 있습니다. 제가 아는 장로님 댁에 전화를 했더니, 그래서 장로님 이러고 저러고 얘기하니까, 아이, 저는 아들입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 아버지를 바꾸어줘서 깜빡 속았습니다. 왜? 가까이 하니까 목소리도 닮더라고요. 아니, 목소리뿐 아니라 얼굴도 닮아요. 가까이 하면. 부부간에 살면 뭐 어누이 같다 그런 말 하잖아요. 식성도 닮아요. 식습관도. 그래서 부부간에는 대개 같은 병에 걸린다는 말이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가까이 할수록 더 좋고 더 유익하고 더 큰 복을 받는 분은 하나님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할수록 세상과 멀어지고 세상과 가까이 할수록 하나님과 멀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을 가까이 하게 되면 주님의 온유와 겸손을 배우게 되고 주님의 사랑을 배우게 되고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게 되고 또 용서하게 되고 품게 되고 이해하게 되는 거예요. 주님을 우리가 가까이 하면 할수록 주님을 닮아서 성숙한 신앙의 자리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가까이 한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뿐만 아니라 주님을 가까이 하면 행복한 삶을 살아요. 여러분, 우리가 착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무슨 나가서 콘도도 많고 호텔도 많고 또 우리나라도 뭐 전국 각지에 그 유흥지가 얼마나 많아요. 가면 숙박업소, 뭐 좋은 일류 식당들, 또 요즘은 외국에도 많이 나가잖아요. 근데 우리가 착각하면 안 돼요. 그런데 가면 우리에게 참 안식이 있고 행복할 것 같아도 그건 잠시입니다. 조금 지나면 피곤해요. 조금 지나면 속히 집에 가고 싶어요.
그런데 여러분, 왜 그런가 하면 우리는 참 안식이 어디서부터 오는 걸 몰라서 그래요. 참 안식은 내 육신을 편안하게 하는 데 있는 게 아니에요. 참 안식은, 참 평안은 우리 영혼을 만족하게 해야 돼요. 영혼의 평안이, 영혼의 안식이 참 행복을 가져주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하고 찬양하잖아요. 어떤 분은 그렇게 말하면, 일주일 내내 피곤하다가 주일날 좀 쉬어야지. 교회 가서 또 그렇게 하루 종일 예배하고 봉사하고 그 피곤하지 않아? 그런데 여러분, 그게 완전히 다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하며 찬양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심령을 주장하고 우리 영혼을 사로잡으면 그게 마음의 평강이 넘치게 하시고 기쁨이 충만하게 됩니다. 그게 참 안식이에요. 영혼이 안식해야, 평안해야 육체도 안식을 누릴 수 있어요. 정말 행복한 삶은 우리 영혼이 안식하게 될 때 그 행복이 거기서 찾아오는 거예요. 이걸 바꾸어 말하면 관계가 좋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부부간의 관계가 좋으면 어떻게 돼요? 행복한 부부가 되죠. 부모 자식 간에, 회사에서 이웃 간에 어디나 마찬가지예요. 관계가 나쁘면 아무리 세상 것 다 소유해서도 불행하게 되는 거예요. 관계가 매우 중요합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아져요. 그리고 하나님의 그 무한한 사랑이 우리 속에 넘치게 돼요. 그럼 그 하나님의 주시는 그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그 관계가 좋아질 수밖에 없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맺어지면 인간과의 관계가 역시 바로 맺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복할 수밖에 없어요. 뿐만 아닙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성공자가 돼요. 여러분, 진정한 성공자가 누굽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에게 있는 거예요. 자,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되면 내가 자연히 이웃을 사랑하게 되고 용서하게 되고 품게 되고 또 다른 사람을 위하여 희생하게 돼요. 양보하게 돼요. 그러니까 누구나 그 사람을 좋아해요. 그러니까 실력이 좀 부족해도 그 사람을 위에서 붙잡아주고 옆에서 밀어주고 그러다 보니까 그가 성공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나 이 관계가 나쁘면 좀 실력이 있어도 그 사람을 밀어주려고 하질 않아요. 그러니까 늘 실력이 있고 뭐 좋은 대학 나왔어도 별로 그렇게 신통치 않게 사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왜? 관계가 나쁘니까.
정말 성공자가 되기를 원하면 관계를 바로 가져야 돼요. 예. 이걸 바꿔 말하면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돼요. 성공이라고 하는 건 인간이 만들어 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성공케 줘야 성공하는 거예요. 시편 75편을 보면 높아지는 것이 사람에게 있는 게 아니야. 하나님 동이나 서나 남이나 북으로 말미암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높이기도 하고 저를 낮추기도 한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되면 하나님이 반드시 그를 높여주시는 거예요. 반드시 높여줘요. 그러니까 신명기에는 너희가 어디 가든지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고 위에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겠다. 어느 정도 높여주시는가? 세계 민족에 뛰어나가겠다. 이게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소원이에요. 바람이에요. 희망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겁니다. 모든 우리 세상을 살아가며 발생하는 대부분의 문제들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고 세상을 가까이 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거예요. 내 생각엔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애를 쓰면 성공할 것 같아도 천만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신 하나님이 그를 높여주셔야 높아질 수가 있어요. 성공해 주셔야 성공할 수가 있어요. 잘 되게 해 주셔야 잘 될 수 있어요. 착각하면 안 됩니다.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는가? 중대한 문제입니다. 가까이 갈 가장 근본적인 도구는 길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주님께서 우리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머리에 가시관 쓰시고 손발에 못 박히시고 옆구리에 창을 찔려서 피와 땀과 진액을 다 쏟아 생명보러 죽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었습니다. 용서해 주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와 막힌 이 죄악의 담이 십자가의 보혈로, 보혈의 능력으로 다 무너져 버리고 이제는 하나님과 우리가 서로 교통할 수 있게 됐어요. 뿐만 아닙니다. 사람과의 관계도 십자가의 보혈로 다 정상이 돼요. 우리가 용서해 주게 됐어요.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사탄의 권세를 물리치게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우리가 갈래야 갈 수 없고 올래야 올 수 없는 우리들이 보혈의 능력으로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가 있다. 주의 보혈 능력이 있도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이 보혈의 능력이 하나님과 우리와 막힌 죄악의 담을 완전히 깨뜨려 보시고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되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큰 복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두 번째, 하나님께 가까이 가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가까이 가려고 하면 기도해야 돼요. 기도. 왜 그런가 하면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는 걸 그렇게 좋아하세요. 지금 사실 현대 이 가정이나 사회사나 사회나 민족 할 거 없어요. 가장 심각한 문제는 무엇인가 하면 대화가 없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부부간에 하루에 아마 30분 이상 대화하는 사람 많지 않을걸요? 많이 있어요? 아니, 집에 들어와가지고 급하게 씻고 저녁 드시고 그럼 뭐 하죠? 텔레비 보고. 텔레비 보다가 뉴스 다 끝나면 잠자리에 들고 언제 대화해요? 기껏 한다는 대화가 간단한 한마디. 아이, 피곤하네. 저녁 좀 빨리 줘. 배고파. 뭐 그런 정도 얘기하네요. 그러니까 갈등이 많지만 해소가 안 되는. 어디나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현대인의 가장 큰 불행은 대화가 없다. 대화 부재예요. 우리가 대화를 마음 터놓고 하게 되면 서로 마음을 열고 그 마음을 이해하게 되고 그래서 서로 하나가 될 수 있잖아요. 모든 문제는 대화가 없어서 그래요. 정치나 경제나 사회나 어디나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대화하기를 원해요. 우리가 대화를 할수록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돼요. 대화할수록 정이 들어요. 그렇잖아요. 대화할수록 사랑이 서록서록 나와요.
모든 불행의 많은 부분은 대화가 없어서 그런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과 더불어 늘 대화하고 기도하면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가까이 가게 되는 거예요. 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돌리게 되고 하나님을 가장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대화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열심히 하나님께 나아가야 돼요. 부르짖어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되고, 그럴 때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게 돼요. 시편 145편 18절을 보면 하나님께 나와 간구하는 자를 가까이 하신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뿐만 아닙니다. 그럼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되는 표시가 뭐냐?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첫째는 감사와 기쁨이 넘치게 돼요. 감사와 기쁨이 넘치게 돼요. 이 감사와 기쁨이 넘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려고 하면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회개해야 돼요. 하나님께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자복할 때 하나님과 막힌 담이, 죄의 담이 무너지면서 하나님 가까이 하고 함과 아울러 우리 마음속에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돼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보게 되면 아버지의 많은 재산을 가지고 먼 나라에 가서 허랑방탕하던 이 탕자가 왜 나중에는 그 많은 재산 다 잊어버리고 돼지 우리에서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를 먹으며 불행해졌습니까? 아버지를 떠나서 그래요. 그러나 어떻게 다시 그 거지의 생활에서 아버지의 아들로 신분이 회복이 되고 행복한 삶을 살았습니까? 아버지께로 돌아가서 그래요. 가까이 가서 그래요. 하나님께 가까이 가야 회복이 됩니다. 해결이 됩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여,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얻었사오니 이제부터는 아들이라 일컫지 마옵소서. 품꾼의 하나로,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아버지께 찾아 나오니까 아버지가 이놈아, 너 거지가 됐구나. 내가 너한테 나가지 말라고 얼마나 그랬냐. 부모 말 안 듣고 내가 그 많은 재산 가지고 나가더니 꼴 좋다. 한번 보통 같으면 그러실지 몰라요. 아버지가 뭐라고 말합니까? 아들아, 내 품 안으로 오라. 널 기다리는 아버지의 품으로 오라. 너는 죽었다가 다시 살은, 잃었다가 다시 찾은 내 아들이라. 이게 우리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이 시간에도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떠난, 그리고 그 하나님을 떠난 것으로 인해서 많은 아픔과 고통을 당한 분이 계시더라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돌아오면 영접해 주시고 받아주시고 회복시켜 주십니다. 인간의 모든 불행은 하나님을 떠난 자리에서 하나님께 돌아오는 데 있어요. 자, 그러면 두 번째, 하나님께 돌아오면 어떻게 되는가? 용기와 담대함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가까이 가면 갈수록 이 용기가 생기고 담대함이 생겨요. 내가 벌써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 있느냐 멀어졌느냐 그걸 알 수 있는 기준 중에 하나는 내가 불안하고 좌절감이 들어가고 기운이 빠지고 살 마음이 없어지고, 그걸 왜 그런 거야? 벌써 하나님을 멀리 떠나서 그래요. 하나님 떠난 증거예요. 내가 정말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주 안에 살아간다 하면 특징이 뭔가 하면 내 마음에 용기와 담대함이 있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다윗 같은 사람, 어린 아이가, 아니 목동이에요. 군사훈련 받은 적도 없어. 아직 어린 아이예요. 그러니까 갑옷을 입으면 너무 무거워서 그걸 벗어버렸어요. 그런데 돌 물매를 가지고 3m가 넘는 대장군 골리앗, 그것도 창 날만 7km, 6.8km가 되는 그런 대단한 무기를 가지고 공격이 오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나가서 말이 안 되는, 게임이 안 되는 거죠.
너는 창과 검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을 모욕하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가노라. 어떻게 그런 용기가 생겼나 말이에요. 우리가 성경을 쭉 보면 다윗은 평소에 얼마나 주님을 가까이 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때마다 하나님께 물어봐서 행동했어요. 그냥 한 적이 없어요. 그리고 얼마나 주님을 사랑하고 사모했는지 우리가 이 다윗의 시편을 보면 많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아야 돼요. 아무리 현실이 어렵고 힘이 들어도 갈 길이 막막하고 답답하고 막혀 있어도 확실한 건 있어요. 그때 주님 떠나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가까이 하면 해결됩니다. 꼭 기억하세요. 용기 잃지 말아야 돼요. 예. 험한 세상을 승리하고 성공적인 삶, 행복한 삶을 살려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해결이 다 되는 거예요. 뿐만 아닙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겸손하게 돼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자 갈수록 겸손해져요. 왜 그런가 하면 그 거룩하고 위대하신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보면 내가 얼마나 초라하고 더러운 죄인, 벌레 같은 죄인이라는 걸 알게 돼요. 왜 교만해지는가? 세상에서 뭐 돈 좀 벌고 명예 좀 갖고 뭐 대우받으면 교만해진 경우가 많아요. 목에 힘주고 말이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올라가요. 여러분, 정말 우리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내 자신을 깊이 볼 수 있는 눈이 생겨요. 그래서 더 겸손해져요. 우리 바울 같으니 정말 이스라엘 사람들이 존경하는 그런 위대한 학자 아닙니까? 가말리엘 문하생이 또 율법을 조금이라도 어기지 않고 완전히 실행했던 아주 경건한 사람이었어요. 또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어요. 여러분, 그런데 뭐라고 말한 줄 알아요? 나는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적다, 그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어떠세요? 정말 우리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습니까? 목사님, 뭐, 아니 내가 뭐 어때서 그래? 이만하면 됐지. 우리 하설이 집사님 어디 가서? 학교도 일령 나왔고 박사학위도 받았고 좋은 직장에서 지금 괜찮은 자리에 올라가 있고, 그러니까 뭐 이 웬만한 가난하고 이런 사람 별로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
어때요? 저 아래로 보이지 않아? 정말이야? 믿어도 돼? 아니라 아니라 아니래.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가까이 가까이 나아간다면 겸손해질 수밖에 없어요. 나는 만삭되지 못해서 나온 자라. 나는 횡포자요 폭행자였다. 다 자기를 낮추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지 아닌지, 교만한 사람인지 겸손한 사람인지 아는 방법은 그 어떤가 보면 알아요. 얼마나 겸손한가. 뿐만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요. 하나님 우리 인도해 주세요. 푸른 초장 잔잔한 시냇가로, 쉼 많은 물가로 우리 인도해 주신다고 약속했어요. 마지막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을 갈수록 사랑하게 돼요. 오늘 25절에 보니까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나의 사모할 주 없나이다. 여러분, 가까이 하다 보면 가까이 할수록 사랑하게도 좋아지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더 가까이 할수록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이 되고 전부가 되고 생명이 되는 거예요. 이제 말씀을 줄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세상이 험하고 갈 길이 멀어도 캄캄한 절망이 우리 앞을 가로막아도 그러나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해결됩니다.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더 가까이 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